여러분 안녕하세요, 차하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카시오의 히트작 mdv 106, 일명 흑새치라고 불리는 시계, 그 메탈 밴드를 교체했을 때 어떤 모습일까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일단 메탈 밴드로 이제 교체하신 분이나 아니면 뭐 딴 데서 보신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. 물론 기존에 있던 그 실리콘 밴드, 러버 밴드라고 하죠. 그것도 이쁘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흔히 다이버 시계는 메탈 밴드가 훨씬 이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카시오 그 흑새치 시계 같은 경우는 지금은 없지만 두 개 정도 가지고 있었어요. 하나는 그냥 메탈 밴드로 착용하려고 하고 하나는 그냥 일반 실리콘 밴드로 착용하려고 두 개를 샀었는데 워낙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그러려고 했는데 이게 뭐 착용을 해보니까 그냥 메탈 밴드가 훨씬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. 무게감도 있고. 그래서 오늘 메탈 밴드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영상을 찍어봅니다. 일단은 뭐 아시는 분은 있겠지만 카시오 흑새치 이거 관련해 가지고 정품 메탈줄이 있어요. 있는데 국내에서 그 판다는 곳을 제가 한번 다 뒤져봤는데 다 품절이더라고요. 그리고 해외에서도 팔긴 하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굳이 해외에 가지고 구매를 해야 되나 좀 싶은 생각도 들고요. 일단은 가격대는 국내가로는 한 3만원 미만? 한 2만원대 정도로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마찬가지로 해외에서도 한 20달러 초중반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는 걸 제가 본 것 같아요. 일단 뭐 지금도 파는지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정품 메탈줄이 아니고요. 제가 집에 갖고 있는 메탈 밴드로 교체를 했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메탈 밴드 시계가 아닌 메탈 밴드로 교체를 할 경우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여기 보시다시면 여기 이 부분이 엔드 링크라고 하는데요. 이 엔드 링크 부분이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. 안 맞아 가지고 끼우질 못하던가 아니면 이 사이에 틈새가 엄청 넓어 가지고 눈에 좀 거슬리죠? 제가 메탈 밴드가 종류가 한 3개 정도가 있는데 그나마 유일하게 이게 맞아요. 제가 이걸 하면서 어떻게 했냐면, 이것도 정식줄이 아니라 가지고 막 구부리고 휘고 별 다 했어요. 이 뒤에 보시면 여기 스프링 바 보시면 대부분 일자잖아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휘었어요. 이게 안 껴져 가지고 맞질 않으니까 이렇게 휘어 가지고 억지로 넣었거든요. 그러니까 메탈 밴드가 사제로 구입을 하셔도 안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서로 협상을 어느 정도 해야 돼요. 내가 어느 정도 좀 내가 원하는 밴드가 있는데 그걸 사용하고 싶다. 안 맞을 수도 있고요. 억지로 껴서 맞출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안 맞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틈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인지를 하셔야 돼요. 제가 갖고 있는 시계 3개, 아니 시계 아니, 밴드가 3개 정도 있었는데 하나는 아예 안 맞고 하나는 여기 벌어짐이 너무 심하게 나고, 그나마 이거 같은 건 그나마 살짝 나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시계를 볼 때면 이렇게 틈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게 베젤로 좀 가려져 가지고 틈이 안 보여 가지고 저는 그냥 이걸로 착용하고 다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따로 시계 메탈 줄이 있다고 하면 교체를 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주의할 점은 원래 가지고 있던 메탈 밴드 시계를 빼가지고 여기다가 교체를 하시면 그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. 자칫하다가 이제 그 메탈 줄도 고장낼 수 있으니까 참조를 해주시고, 차라리 저 같은 경우에는 잘 찾으셔가지고 사제 밴드를 하나 구입을 하셔가지고 하는 게 좋다 생각을 해요. 문제는 또 샀는데 안 맞으면 또 돈 날리는 거겠죠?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실리콘 밴드보다 메탈 밴드가 훨씬 잘 어울리고 이쁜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흑새치 처음 봤을 때도 와, 이쁘단 말 딱 했는데, 제가 메탈줄을 딱 변경하고 처음 봤을 때 느낌도 또 신선했어요. 와, 이렇게 해도 이쁘구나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말해서 실리콘 밴드보다는 일반 메탈 밴드로 이렇게 밴드 교체를 하셔가지고 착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착용하기도 되게 편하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 반대로 꼈네요. 네. 일단 너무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굳이 그 정품 밴드 구입하지 마시고 사제 밴드를 구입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. 좀 느낌이 오죠? 제가 봤을 때도 이런 느낌, 딱 착용하고 딱 시계를 놔두었을 때 그 메탈의 느낌이 훨씬 잘 나죠. 이렇게. 그죠? 묵직한 느낌도 있고, 일할 때나 뭐 데이트 하실 때는 메탈줄이 좋을 것 같고요. 좀 다이나믹한 뭐 레저라든지 뭐 밖에서 뭐 나들이를 한다든지 뭐 레포츠를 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뭐 실리콘 밴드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그때그때마다 밴드 교체를 하셔가지고 좀 더 다양하고 색다르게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제가 딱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아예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고, 그 블로그 잘 뒤져보시면 이렇게 블로그 올리신 분들이 나는 어디서 샀고 이렇게 잘 알려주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직접 물어보시면 그거 참고를 하셔가지고 난 이 밴드가 좋으니까 이걸 사야겠다 이렇게 그쪽 가가지고 문의를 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한 거기 때문에 일단 저는 굉장히 성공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카시오 흑새치 메탈밴드로 교체했을 때 느낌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도 느낌 줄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남겼으니까 한번 많이들 참고해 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감사합니다.